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5인 여자예요. 간단히 제 소개부터 하자면 저는 여중여고 여대를 나온 걸로도 모자라 여자들이 대다수인 디자인 관련 회사에서 재직을 하게 되며 남사친이란 걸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학교에서 성교육을 제대로 시켜주질 않아서이기도 할 테지만 주변에 남자가 없다 보니 참 순진하고 때묻질 않았어요. 안 그래도 되는 일에 내외를 하려 하고 괜히 남자들을 보면 어색해서 눈도 못 맞추던 아마추어 같던 저였던 거죠. 그런 저는 30살이던 5년 전에 직장 선배의 소개팅으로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요. 솔직하게 털어놓자면 모태솔로인 상태에서 남편을 만나 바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남편이 저한테는 첫 남자였는데 연애를 몇 번 해볼 생각도 못하고서는 마지막 남자일 거라 확신하곤 식까지 올려버렸었죠. 남편은 5살 연상이었고 비슷한 직종에서 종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 어릴 적에 이혼하시고 제가 엄마랑 쭉 같이 살았었는데요. 아버지의 부재가 크게 느껴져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보다 훌쩍 어른스러워 보이는 남편에게서 이성적인 호감을 크게 느꼈었어요. 나이 차이도 5살이면 많은 듯 적은 듯 적당하다 싶었고 남편은 애초에 저를 결혼 상대로 보고 만났었는지라 결혼 얘기가 나오는 것까지는 수월했죠. 제가 이혼가정 자녀라는 것도 저희 시댁이나 남편에게는 그리 큰 힘이 되지 않은 듯 보였고 대체로 큰 반대나 우려에 부딪히지 않은 채 한 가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참 감사했었죠. 평생 혼자서 남자 손도 못 만져보고 죽나 싶었는데 첫 연애에 결혼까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된 걸로도 모자라 이혼가정인 저를 그냥 평범하되 평범한 집안의 자녀로만 봐주는 시부모님의 인성이 다행이었거든요. 그런 좋은 시부모님 아래서 자란 남편도 그 비슷한 좋은 사람일 거라 지레짐작했어요. 주변의 남자에 대해 잘 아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이혼하신 저희 엄마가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입장도 아니셨기에 저는 저 혼자 결혼 생활을 잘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스스로 터득을 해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문제가 될 거라고 감히 생각도 못 해봤고 내가 그런 처지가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지게 되면서 저의 결혼 생활은 극한의 파국으로 치닫게 되었어요. 괜시리 손안에 땀까지 차오르게 하네요. 남편과 결혼 생활하며 처음엔 잘 사는가 싶었는데 시어머니께서 은연중 빨리 아이를 가지라는 압박을 해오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전 당연한 말씀이다 싶었었죠. 남편이 저보다 5살 연상이었으니 그 당시 벌써 나이가 지금의 제 나이였었거든요. 분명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는 아이 아빠가 되기에 늦은 나이일 수도 있었고 나이가 있으신 시어머니가 얼른 손주 손녀를 보고 싶어하는 게 당연한 반응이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의 말씀에 기다려달라 하기는커녕 얼른 최선을 다해 아이를 낳아보겠다며 적극 동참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그래야지만 어머님도 마음을 놓고는 저희를 기다려주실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기다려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인내심을 가지고 잔소리를 덜 하기라도 할 줄 알았답니다. 하지만 아니었어요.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매일매일 아이를 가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바로 대답을 하고 마음을 진정시켜 드리려고 해도 어머님은 한결같이 재촉을 하더라고요. 아들 나이가 곧 40이 될 텐데 그 전에 아이를 못 가지면 저를 가만두지 않을 거라는 협박 비슷한 말까지 해보시면서 말입니다. 성격장애 혹은 분노장애가 있는 건지 화를 주체하지 못하시더니만 어쩔 땐 애 소식은? 라는 질문을 인사말을 대신하자마자 아직도 없냐? 라는 소리를 지르며 물건을 냅다 던진 적도 있었어요. 얘는 저 혼자 가지는 것도 아니고 남편이랑 부부 둘이서 노력해야 얻어질 수 있는 건데 그걸 저한테만 화풀이를 하듯 화를 내니 저도 슬슬 겁이 났죠. 겁을 먹을 일이 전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나에게 이런 식으로 화를 내는 게 처음이었기에 뭐 대단한 잘못을 했다는 생각에 가슴이 찌릿찌릿거리곤 했습니다. 괜히 시어머니 얼굴도 똑바로 마주볼 수가 없었고 눈이라도 마주치는 날에는 또 아이 얘기로 닥달을 당할까 싶어서 신경이 곤두섰죠. 남편에게 기대어 보려고 했으나 남편은 늘 곧 생기겠지 뭐 라면서 남의 일인 마냥 뒷짐을 졌어요. 그만 좀 화를 내라고 어머님께 직접 말을 꺼내볼 법도 할 텐데 전혀 그런 노력을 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한 번은 시어머니가 저를 혼내키는 모습을 보며 혼자 뒤돌아 키득키득 웃고 있더라고요. 어깨가 들썩이길래 설마 우는 건가 싶어서 곁눈질로 보니 혼나는 소리를 죽이며 싱글벙글한 채로 듣고 있더라고요. 그날 전 며느리로서 그리고 남편의 와이프로서 그 어느 곳에서도 존재감을 상실했답니다. 그 어디에도 내가 낄 자리는 없다 싶었고 그냥 내가 죽더라도 이 중에서 누구 하나 눈물을 흘릴 사람은 없겠구나 했죠. 그때부터 약을 복용하기 시작했어요. 이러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나 스스로를 놓아버릴까 겁이 나서 정신과 치료를 받기 시작한 겁니다. 신혼초부터 시어머니의 어마무시한 임신 강요를 듣다 보니 마음의 병이 쌓였고요. 그 상태로 빨리 병원에 갈 생각을 못한 채 스스로 해결을 해보겠다며 임신에 열을 올리며 살다가 결국 뜻대로 임신이 되지 않아 스트레스만 더 커져버렸죠. 그 사이 마음의 병은 되돌릴 수 없을 만큼 커졌고 남편까지 시어머니의 임신 강요를 즐기며 저를 괴롭히려 하는 모습이 보이고 나서부터는 도무지 버티기 힘들었네요. 그렇게 횟수로는 벌써 3년째 약을 복용하는 중이고 아직도 전 스스로를 환자라고 생각하고 있답니다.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신체 결함 환자, 그리고 우울증까지 겪고 있는 정신결함 환자 말이죠. 하지만 다행히 상태가 마냥 나빠지기만 한 건 아니었어요. 슬슬 화가 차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도대체 왜 아이를 가지지 못한다는 이유가 욕을 먹어야 할 일이고 시댁 식구들로부터 구박을 받는 내가 병원까지 다니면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정작 정신과에 치료를 받으러 와야 할 또라이들은 오지를 않고 그 또라이들로부터 피해를 받은 피해자들만 정신과에 찾아온다더니 제가 딱 그 짝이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것은 단 하나도 없는데 아이를 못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지난 5년 사이에 아주 딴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시어머니와 남편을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화가 차오르다 못해 정말 별의별 끔찍한 생각까지 다 해보면서 분노가 매일 제 마음속에서 발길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은 그러시더라고요. 화가 나는 건 치유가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말이죠. 아무 감정도 없을 때가 정말 위험한 거지만 나를 화나게 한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분노를 표현하는 건 지극히 정상으로 되돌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말에 용기를 얻어가며 조금씩 더 이 잘못된 상황을 바로잡아 보기 위해 노력을 하기 시작했어요. 제 나이가 올해 겨우 35이고 아직 40도 안 된 젊디 젊은 여자인데 이대로 남편이랑 시어머니를 잘못 만나 인생 쪽내고 정신과만 다니며 우울증 환자 소리를 듣고 다닐 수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그렇다고 남자랑 사귄 걸로도 모자라 결혼한 게 처음인데 이런 제가 이혼을 하겠다고 먼저 말을 꺼내는 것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별을 해야 잘 이별하는지도 모르겠고 당장이라도 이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으나 그게 친정엄마한테 또 상처가 될까 싶어서 쉽사리 이혼을 하겠단 용기조차 나지를 않았어요. 딸까지 이혼을 해서 모녀가 둘 다 이혼을 하는 소리를 들으면 엄마가 많이 힘들어하실 거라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스스로 버틸 때까지 버텨보려 한 거죠. 그러는 와중에 슬슬 차오르는 이 분노를 조금씩 표현해가면서 잘못된 걸 바로잡아 볼 참이었고요. 여기까지 용기를 가지는 것에 몇 년이 걸렸습니다. 조금은 나를 더 위하여 나를 위한 방어를 해보고자 다짐을 하고서는 슬슬 시동을 걸었죠. 어머님은 결혼 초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참 한결같이 저에게 임신 강요를 하며 모진 말을 해오셨는데요. 최근에는 정말 사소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도 피했고 어머님이 거의 강요하다시피 하면서 예약을 해놓은 병원 진료들도 일부러 보러 가지를 않았습니다. 참 이상했던 것이요.
보통 아이를 가지게 만들려면 남편이랑 와이프랑 둘 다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게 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인공수정이라든지 시험관 시술을 받게 하면서 여러 가지 의료기술의 도움을 거치잖아요. 하다못해 누구 몸에 정자가 멀쩡한지 난자가 멀쩡한지 검사라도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저희 부부는 전혀 그렇지 못했었어요. 그냥 결혼 초부터 어머님이 제 잘못이 크다는 듯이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가며 혼을 내니 저는 일방적으로 그게 또 내 잘못인가 보다 싶어서 혼만 나는 처지였어요. 그러면 남편은 옆에서 정말로 제 잘못 때문에 임신이 안 된다는 식으로 거들곤 했고요. 그런데 이제와 생각을 해보니 그것부터가 너무 웃기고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도대체 이놈의 시어머니랑 남편은 결혼 전부터 나한테 얼마나 많은 가스라이팅을 날리면서 날 구제불능의 여자로 만든 건가 싶어서 화가 차올랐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사소한 것들까지 이제서야 슬슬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먼저 남편에게 말을 꺼내기 시작했죠. 도대체 제대로 된 검사를 언제 받을 거냐고 말이죠. 혹시 당신이 정자가 없는 사람이라 내가 임신이 안 되는 걸 수도 있지 않냐고 말이죠. 하지만 남편은 정말 정말 한결같이 흥분하며 대답을 했어요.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말이죠. 사실 확인을 따져볼 생각은 하지 않고 저에게만 계속해서 정신 나간 소리를 그만하란 비난 섞인 말을 던져가며 입을 다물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저도 너무 바보 같지만 속으로 뭔가 이상하고 찜찜한 게 한둘이 아니란 의심을 품게 되었죠. 그리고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왜 이런 상황이 나에게 결혼 초부터 벌어져서는 날 이리 피폐하고 힘들게 만든 건가 싶어서 괜시리 제 멀쩡한 배가 막 원망스럽고 그랬습니다. 저 혼자 따로 시어머니께 말씀드리지 않은 채 병원을 찾았고요. 재차 몸이 아이를 가지기에 멀쩡하다는 소견을 받고 난 후 전 당장 시댁을 엎을 참으로 남편과 함께 시댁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남편은 그저 시어머니한테 밥이라도 차려드리려고 부른 줄로만 알고 있었지만 전 아니었습니다. 내 몸은 멀쩡하다고 하니 남편 몸 검사도 해보고 굳이 따지자면 누가 더 잘못이 있는지에 대해 따져보자고 할 참이었죠. 시어머니가 늘 저에게 죄인이라며 애를 가지라 닥달만 하고 상처를 주었기에 만약 남편한테 문제가 있는 거라면 제가 남편에게 직접 시어머니만큼의 쌍욕과 수치심을 퍼부어가며 죄인이라 닥달을 해줄 작정이었어요. 그런데 전 정말 임신이고 뭐고 이제 더 이상은 이 집 구석에 발을 들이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으로 충격에 휩싸인 채 몸이 얼어붙어 버렸어요. 그것도 시댁에 들어가기 전 시댁 밖에서 엿듣게 된 대화를 통해서 말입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던 소견을 듣겠다고 오후 반차를 이미 낸 후였었어요.
혼자 시댁 근처를 배회하다가 남편과 같이 만나기로 한 시간에 맞춰서 시댁 아파트 앞으로 갔는데요. 멀찌감치서 남편 차가 주차장에 들어서더라고요. 그리고 이내 시어머니가 아주 우연찮게 남편과 집 밖에서 조우를 하셨습니다. 어머니 손에 부채가 들려있던 걸로 보아 주변 또래분들이 모이는 정자에 가서 놀다가 막 들어오는 듯 보였죠. 그런 두 사람을 멀찌감치서 먼저 올려보내려다가 그냥 에라 모르겠단 마음에 두 사람의 뒤를 바짝 쫓았습니다. 시댁이 아파트 2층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아파트 전층이 15층짜리인지라 엘리베이터가 늦게 내려올 때엔 어머님이 그냥 계단을 이용하곤 하셨거든요. 이번에도 마치 계단을 이용하길래 저도 뒤에서 거리를 두고 조용히 두 사람의 뒤를 밟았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제가 따라오고 있다는 생각을 전혀 못한 건지 아주 그냥 신이 나서는 제 뒷담화를 마구마구 까댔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애도 못 낳고 있으면서 시댁에 오겠다 말겠다 지가 먼저 약속을 잡았다며 건방이 하늘을 찌른다는 욕을 하셨고요. 그러니 남편은 요새 자꾸만 나한테 내 몸이 괜찮냐 묻는데 진짜 짜증나 죽겠어. 그리고 오늘은 왜 갑자기 여기서 보자고 한 거지? 그것도 지가 뭔데 여기서. 요새 진짜 이상해. 라고 하면서 저한테 지지 거리면서 참 저렴하게도 호칭을 불러댔습니다. 그리고 그때 시어머니가 목소리 하나 줄이지 않고 아주 당당하게 말씀하셨죠. 아유, 내버려둬. 지 남편이 무정자인 걸 알면 까무러치다 못해 정신병이 더 심한 게 도져서 뒤져버리려고 할지도 모르는데 지금 저렇게 건방이라도 떠는 걸 내버려둬. 라고 말이죠. 제가 그 말을 받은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어머님은 주변에 아무도 없는 줄 알고는 하고 싶은 말을 마저 하셨어요. 걔가 지금도 저렇게 정신이 반쯤 빠진 애가 돼서는 버티고 있는데 네 몸에 정자가 없는 걸 알아차리기라도 해봐. 그 정신줄 다 놓고는 확 죽여버리고도 남을 내지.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하는 말을 종합해보면 제 남편이 무정자증이었습니다. 몸에 정자라고는 하나도 없는 불량의 남자였고 그걸 무엇보다 스스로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시어머니도 진작에 알고 있었고요. 근데도 이 두 사람은 결혼 초부터 저한테 애를 빨리 낳으라며 강요하다 못해 닥달하고 욕까지 해가면서 저를 무슨 쓸모없고 애도 못 낳는 골칫덩어리 정도로 취급을 해왔던 겁니다. 무려 저를 정신과까지 보내놓고는 아무렇지 않게 지들끼리 뒷담화를 까고 앉아 있었던 거예요. 무정자증이라는 엄청난 사실을 지금껏 숨긴 채 살아온 것들이 뭐가 그리 당당해서는 말이죠.
그 사실을 제가 알게 된다면 제가 당장이라도 죽여버릴 거라면서 저의 정신적 상태에 대해서 비아냥대기까지 하는데 정말 그 순간만큼은 괴로운 걸 떠나서 뭐 저런 악덕스러운 인간들이 다 있을까 싶어 미치도록 화가 나더군요. 시어머니랑 남편은 먼저 시댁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저는 그 앞에서 한참 서서 시댁문을 노려봤습니다. 눈에 눈물조차 나오질 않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얼굴은 시뻘개졌고요. 그놈의 임신 강요로 인해서 저는 정말 지난 결혼 생활 5년이 지옥같이 힘들었습니다. 저희 부모님 이혼하고 엄마가 괴로워하던 때를 보던 어린 시절보다 마음은 괴로웠고요. 그 어느 때보다 죽고 싶던 생각을 자주 해가면서 힘겹게 버텨오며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와 남편의 어처구니 없던 작당 때문이었다고 생각을 하니 힘이 쫙 빠질 수밖에요. 아들의 무정자증을 언제부터 알고 있었던 건지 그것부터가 의심이 되다가 결국 결혼하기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와의 결혼도 서둘렀고 이혼 과정인 저를 환영하면서 받아주는 거짓 인성도 보여주셨던 게 아닐까 싶었어요. 그 생각까지 하고 나니 저의 숨은 미친 듯이 몰아쉬었고요. 결국 전 시댁문을 두드림과 동시에 복도 한가운데에 있는 아파트 소화기를 꺼내들었어요. 그리고는 제가 왔다는 걸 아는 건지 대충 문만 열어주자마자 눈도 안 마주치고 집 안으로 들어가는 남편의 뒤통수를 제 발로 갈겨버렸습니다. 생전 태권도라고는 배워보지도 않은 제가 발차기를 해서 남편놈의 뒤통수를 내리 까버린 거예요. 남편이 비명을 지르며 저한테 달려들어 했지만 제가 손에 든 시뻘건 소화기를 들어 올리려 하자 바로 줄행랑을 치며 거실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제가 그걸 지 허리 위로 던지기라도 할 줄 알았던지 놀래 뛰쳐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 새끼들이 감히 무정자증 주제에 나한테 임신을 하라 마라 염병을 떤 거야? 이 사기꾼 새끼들, 내가 너희를 그냥 안 봐줘! 라는 외침과 함께 소화기를 발사시켜 버렸답니다. 시댁의 26평 아파트 안에 제가 그 큰 소화기를 발사시키자 그 안에 있던 새하얀 분말이 정말 거짓말 않고 하늘에서 흰 폭탄이 터지듯이 와르르 쏟아져 나왔어요. 순식간에 집안은 하얀 연기인지 분말인지 모르겠는 불투명한 것들로 가득 메워졌고요. 집안에서는 시어머니에 이어서 같이 계시던 시아버지와 남편의 비명이 동시다발적으로 쏟아져 나왔답니다. 하지만 저는 현관 앞에 떡하니 서서는 시댁 사람들을 향해 바로 소화기 방향을 조절해서 분말을 날려댔죠. 몇 분이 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신을 좀 차려보니 온 식구들은 떡시신이 되어 있었어요. 베란다를 확장시켜 놓은 아파트라서 나갈 수 있는 공간도 없었고 안방으로 도망칠 타이밍까지 놓쳐버린 바람에 새 식구들은 모두 다 거실 한켠에 물에 빠진 생쥐꼴로 벌벌 떨면서 상황이 진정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지들끼리 뭉쳐 쭈그려 앉아서 말이죠. 그리고 전 소화기로 시댁을 엎어버리고 난 후 제 손으로 직접 아직 멀쩡한 것들을 싹 다 엎어버렸습니다. 시부모랑 남편이 TV 선반 바로 옆에 쭈그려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 보는 앞에서 소화기를 집어들어다가 TV 화면으로 내리꽂아버렸어요. 펑 하는 소리와 함께 깨져버린 TV 화면을 확인하고 남편을 봤더니만 남편은 제 눈을 피하더라고요. 무정자증인 놈이 그간 자신의 치부를 숨기겠다고 와이프한테 억지로 임신 강요를 하며 가스라이팅을 날리고 괴롭혔다고 생각을 하니 너무너무 괴로웠습니다. 지난 내 5년의 괴로웠던 시간을 누구한테서 보상을 받을 수 있겠나 싶어 정말 울분이 터져나왔어요. 결국 처음 무정자증 소리를 들었을 때는 충격에 나오지도 않던 눈물이 시댁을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리고 나자마자 주르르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시댁을 치우기는커녕 남편한테는 이혼하자며 집에 오지 말고 당분간 여기서 살라 통보를 했어요. 이혼 소송까지 가야지. 그냥은 절대로 이혼 못해주지. 내가 지금껏 정신치료 받은 게 몇 년인데 너랑 니네 엄마 싹 다 사기죄로 고소하고 내 병원비까지 다 토해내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남편한테는 따로 언지를 했습니다. 너랑 내가 알고 있는 우리 사이의 지인들한테 무정자증에 대해서 다 뿌려버리고 다닐 거라고 말이죠. 무정자증인 걸 알면서도 와이프한테 애를 낳으라고 막말을 해대며 자신의 치부를 숨긴 치사하고 더러운 놈이라는 걸 여기저기 다 퍼뜨리고 다닐 거라고 하니 남편은 무릎을 꿇은 채로 제 앞에 다가와 싹싹 빌었습니다. 그 어디에도 말을 하지 말아 달라며 급기야 소송이고 뭐고 다 해도 좋으니 합의금을 두둑히 챙겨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더군요. 돈 없는 자식이 돈 몇 푼 쥐어주고서는 이혼을 해주겠다고 지가 선심쓰듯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전 끝까지 괘씸한 남편을 벌주기 위해서 결국 소송도 했고 남편과 저를 소개시켜준 직장 선배한테 남편의 무정자증도 통보를 했어요. 선배 옆에서 이혼한다는 말과 함께 그간의 남편과 시어머니의 가스라이팅으로 정신과를 다녔던 것, 남편이 무정자증인데도 사기를 치고서 거짓 결혼을 했다는 말까지 정말 하나도 빼먹지 않고 다 털어놨습니다. 선배뿐만 아니라 같은 직장 내에서 서로 결혼생활 힘든 걸 공유하며 친하게 지내던 일부 동료들한테도 털어놨는데요. 다들 충격에 빠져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저한테 허락을 받고 난 후 여기저기 업계에 아는 사람들이란 사람들에게 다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저 말고 또 다른 여자가 제 남편이랑 재혼이라도 해서 피해를 보면 안 되는 것이었으니까요. 저와 남편을 소개시켜준 선배는 괜한 죄책감이라도 드셨던 건지 가장 적극적으로 업계에 소문을 내줘가며 남편을 생매장시켜 주셨습니다. 그 바람에 결국 남편은 일주일도 채 견디지를 못하고 자기 회사에도 소문이 퍼진 건지 사표를 내버렸어요.
그리고는 이제 백수니까 제발 좀 봐달라며 합의금 조절을 해달란 연락과 함께 용서를 빌더라고요. 그제서야 제발 좀 봐달라며 싹싹 말입니다. 시어머니도 처음엔 간을 좀 보는 듯 하더니만 이제 와서 자기가 입을 잘못 놀렸다고 태어나 처음으로 제게 먼저 사과를 하셨고요. 집안을 망쳐놓은 것도 아무 책임은 안 물을 테니까 제발 자기 아들을 한 번만 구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회사에서 잘려 벌써부터 앞날이 걱정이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전 합의 따위 절대 해줄 생각 없습니다. 그간에 제가 통원치료하며 낸 병원비도 싹 다 받아낼 거고요. 남편과 시어머니로부터 위자료도 다 따로 받아내려고 변호사까지 선임했어요. 결혼 사기죄도 들먹이며 그에 합당한 보상금도 받아낼 작정으로 이를 바들바들 갈고 있습니다. 제가 이를 가면 갈수록 남편은 제발 좀 봐달라며 시어머니까지 끌어들여 사과를 해보려고 난리 법석인데요. 전 끝까지 가보려고요. 업계에서 매장당한 남편이 끝이 아니라 아예 이번 생에서는 얼굴을 똑바로 들고 다니지 못하고 살도록 시어머니와 남편한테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위자료를 끌어다 받을 참입니다. 어디 명예훼손을 걸고 싶으면 걸어보라고 하죠. 그깟 벌금 한 번 내면 그만이고 저는 남편한테서 더 많은 위자료를 받아낼 거니까요. 너같이 사기까지 칠 줄 아는 무정자를 어느 여자가 또 받아주고 결혼을 해줄지 장담은 못하겠으나 저 힘들게 하고 저하고 이혼까지 가는 걸 평생 동안 후회를 하도록 만들어줄 겁니다. 저 같은 여자가 또 없다는 걸, 그런 여자한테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도록 각성시켜 줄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